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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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저는 인도미누스렉스입니다. 제 고향은 주라기 공원입니다. 저는 공룡들 중에서 큰 편에 속합니다. 저는 무거운 편입니다. 저는 화가 나면 눈이 빨개집니다. 저는 목소리가 큰 편입니다. 제 목소리 들어보실래요? 깡! 저는 주라기 공원에서 가장 센 공룡입니다. 저는 좋아하는 고기를 보면 쿵, 쿵, 쿵! 덥석 물죠? 고기는 맛있습니다. 냠! 냠, 냠! 냠, 냠, 냠! 저는 아주 빠릅니다. 아주 빨리 달려서 자동차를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. 오, 예! 우와, 빠르다! 그리고 저는 착합니다. 저는 친구들과 사이좋게 놉니다. 저는 멋진 인도미누스 렉스입니다.